오늘은 어, 목요일이자 광복절이거든요. 오늘 공, 공휴일입니다. 오늘은. 어, 여기 지금 아이들끼리 세팅해갖고 지금 삼색이 치즈는 맛있게 먹고 있고요. 우리 다롱이가 왔어. 다롱아 저거 먹어. 다롱아, 다롱. <laughs> 어제, 어제 저녁에 다롱. 우리 다롱이는 뭘 많이 안 먹어요. 다른 애들 비해. 다롱아, 어서 먹어. 저쪽에, 이쪽에다 챙겨놨는데 많이 안 먹어요. 저쪽으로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 보면 다롱이는 입이 딱 먹을 만큼만 먹고. 우리 다롱이야. 그래. 다롱아. 응? 그래. 삼색이가 오늘 아침에도 저쪽에 나와갖고, 아유, 아이, 저, 또, 저리로 가자. 모기가 달라들어서 안 되겠어요. 아이들, 아이 데리고 저리로 가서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삼색이 치즈는 잘 먹어요. 여기 지금 아이들 세팅해갖고 저리, 저리로 넘어갑니다. 어, 삼색이 치즈는 항상 잘 먹으니까 통실통실해요. 근데 우리 다롱이는, 다롱아 가자. 이리 와, 따라와. 그래, 이리 와. 아줌마 따라와. 어서, 옳지. 이리 와. 다롱아, 이리 와, 가자. 우리 다롱이 가자. 어서 이리 와. 삼색이가 저기 나오면 다롱이는 피하거든요. 다롱아, 이리 따라와. 어서 와. 다롱이 이리 와. 다롱아, 이리 와. 어서. 그래. 저를 찾아서 잘 어떡하지. 다롱아, 빨리 이리 와. 이제 밥 먹어야지. 어서 와. 여기 와. 다롱. 그래, 아웅. 여기서 먹을까? 다롱아, 다롱이 밥 주기가 제일 힘들어요. 다롱, 여기 와서 밥 먹자. 그래, 우리 다롱이 거 맛있는 거. 응? 자, 그래, 여기 와서 밥 먹어. 편하게 먹어. 어서. 아유, 우리 다롱이 여기서 먹어. 자, 이리 먹어. 다롱아, 여기 와.
여기 와서 밥 먹어. 어? 저 가서, 그래. 많이 먹어야 돼. 다롱이는 조금 약해요. 자꾸 저렇게 아이가 가리니까. 다롱아, 거기서 먹어. 여기 먹어. 다롱이 밥 먹어. 엄마 기다린다 말이야. 빨리. 그래, 아롱이하고 틀려요. 아롱이는 밥을 주면 막, 어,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는데 다롱이는 안 그래요. 그러니까 확실히 조금 잘 먹는 아이는 틀려요. 어, 오지마, 오지마. 아롱이는 벌써 다 먹었잖아. 아롱아, 어? 그래, 그래. 아롱아, 오늘은 지, 지금 광복절이라 휴일이거든요. 아유, 우리 아롱이는 봐요. 딱 아롱이는 제가 딱 이래 주면 맛있게 이래 먹으니까. <laughs> 그래서 봐요, 귀여워요. 먹고는 저래. 우리, 아유, 우리 아롱이 봐. 응? 아롱. 아롱이는 하는, 하는 짓이 너무 귀여워요. 숙건데도 애교도 많고, 진짜 배부르게 먹었다고 또 줘봐요. 아롱, 응? <laughs> 그리고 골고루 잘 먹으니까 확실히 아이가 틀려요. 이거요. 먹는 애들이 아무래도 털이고 뭐고, 어, 예민하고 엄청 아이가 보기가 좋거든요. 어서 있어. 덥지? 아줌마 저쪽에 한 바퀴 돌고 올게. 응? 그지? 근데 다롱이는 처음부터 엄청 아이가 까다로워요. 먹, 먹이는 것도 찾아다니고 안 하면 이런 애들은 여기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리 어, 기다렸다가 챙겨주고 이 밥만 안 온다고 그냥 가버리면 아이들이 어, 배고프면 살 수가 없거든요. 제가 여기 밥을 다 챙겨주고 안 온 애들은 또 체크해가 영상 종료하고 영상에는 안 잡아도 전부 다 다 그래. 어, 아이들 챙겨주고 여기 청소하고 항상 여기를 이렇게 떠나거든요. 봐요. 입이 요즘 그거 하니까 딱 줘봐요. 다롱아, 좀 맛있는 것도 많이 하죠. 다롱, 어? 더워서 입맛이 없어? 다롱아, 제발. 이 먹을 만큼은 딱 먹고. 다롱, 다롱아, 사료터에서 조금 먹고 여기서 또 조금 먹고 지 먹, 먹을 만큼 딱 먹고는 다롱이 같은 경우는 안 먹어요. 여기 놔놓으면 또 이 벌레가 벌떼같이 달라들거든. 그 보면 이, 지금 수제식으로 몇 가지 섞어 놨거든요. 그러면 다른 애들은 막 잘 먹어요. 특히 뭐 삼색이 치즈 같은 경우는 뭐 너무너무 막 잘 먹거든요. 근데 또 다롱이가 저 밑에 또 그런 하고 그래도 다롱이가 배가 고프면 또 찾아와요. 저를. 이 배가 고프면. 그러니까 체격도 딱 항상 어, 살도 찌지도 않고 저래. 용감아, 우리 용감이 오늘 여기 기다리고 있었어. 아줌마가 조금 어, 늦네. 한 여기 여기서 줄까? 그래, 우리 용감이 여기서 줄까? 저쪽에 갈까? 가, 어서 가. 다롱이 먹나 안 먹나 걱정이 돼가, 딸이 걱정이 돼갖고 항상 먼발치에서 이래 봐요. 은근히 아롱이도 밥을 얻어먹나 안 먹나 은근히 안 보는 척 하면서 어미라고 그래서 어서 이리 와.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그 어린 게 참 어미냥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래도 자식이라고 새끼라고 어, 나와서 아롱이 다롱이가 밥을 먹는가. 아이고 또 좋아갖고 또 뒹굴고 있어봐요. 아이고 몰래 또 뒹굴다가 대등켰어요. <laughs> 몸집도 저래 작은 용감이가 뭐 어떨 때는 보면 새끼 같아요. 그런데 어미라고 그래도 참 아이들 밥 먹나 안 먹나. 그래서 어서 용감아 먹. 어머, 용감이 보면 안쓰러워요. 어서 용감아 먹어. 사료도 저 몇, 몇 가지 섞어져가 있기 때문에 잘 먹어요. 그래서 먹어라. 많이 먹어. 어. 보면 용감이도 엄청 이래 아직 어린 고양이 같거든요. 아이를 너무 일찍 낳아서 그래. 사람으로 말하자면 뭐 미성년자도 벗어나기 전에 아이를 어, 낳은 것 같아요. 하늘아, 항상 보면 짠해요.
그나마 하늘이는 여기 중성화를, 어, 하늘이, 다롱이 이런, 어, 아이들은 중성화를 빨리 시켜서. 하늘아, 다행히 그래도 아, 아이들 일일이 하나하나 보면 가슴이 아파요. 그리고 보면 전혀 이래 여기서 이런 아이들 밥을 주지 않으면 느낄, 그런 감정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근데 오랜 세월 아이들, 어, 행동이나 하는 걸 보면. 하늘아, 하늘, 하늘아, 하늘아. 하늘이는 제가 이래 부르고 이래 여기 왔다 갔다 하면 또 어디죠? 하늘! 하, 여기 숲을 봐도 모기가 엄청 많, 정말 엄청 많아요, 요새는. 어, 엄청. 하늘아, 하늘. 하늘이 어저께 저녁에 많이 먹고 갔거든요. 다롱이도 어제 저녁에 좀 많이 먹고 아마 사료터 곳곳에 사료가 있기 때문에 또 아마 사료도 간간히 먹기 때문에 어, 아침에는 제가 조금 영양식으로 이래 아이들 조금씩이라도 챙겨준다고 어, 일일이 제가 어, 개별적으로 이래 챙겨주거든요. 좀 있으면 또 나타나요. 어, 항상 영상 종료하고 나면 어디서 목소리 듣고 어, 늦게 아이가 내려오더라고. 아, 어떨 때는 저 겨울집 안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천천히 맛있는 거 먹고 먹어 먹어. 아유, 우리 용감 먹어. 어듯해요, 확실히. 용감이도 아마 새끼를 안 낳았으면 아직까지 철이 없을 건데 어, 일찍 새끼 셋을 낳았기 때문에 어, 틀린 것 같아요. 확실히 아는 거나 이래 어듯해요. 어, 사람도 어, 아이를 낳지 않은 사람과 낳은 사람과 이래 조금 철이 어, 빨리 아이를 낳아가 어, 자기가 이래 어, 그 자식을 위해서 이래 하는 사람들은 조금 철이 빨리 들거든요. 그거와 똑같은 것 같아요. 용감이가, 용감아 먹어, 괜찮아. 용감이가 그래. 괜찮아. 천천히 먹어. 많이 먹어. 다롱이가 밥을 먹나 안, 안 먹나. 아까 전에 저쪽 문발치에서 다롱이 그쪽을 어, 용감이가 어, 막 그래 하염없이 주시하고 있더라고요. 어서 먹어, 괜찮아. 용감아 먹어. 음, 사람들을 엄청 조심을 해요, 용감이. 어서 먹으렴. 어? 여기 제가 어, 일일이 이렇게 아이들을 신경을 쓰는 게 여기 아이들 성향을 잘 알거든요. 이렇게 챙겨주지 않으면 아마 이 폭염 찜, 찜통 더위에 아이들이 하늘나라로 못 먹어갖고 이래 어, 대다수가 이래 먹을 게 없고 저런 특히 약한 애들은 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래 하루라 하루를 살아도 그나마 여기 환경도 열악하고 엄청 각종 벌레들도 많은데 먹는 거라도 이래 어, 잘 먹지 않으면 견- 견딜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제가 곳곳에 물을 두는 이유도 그거거든요. 아이들 다니는 길이나 조금 머무는 곳은 제가 물을 전부 다 그래 배치를 시켜놔요. 특히 여름에는 어, 물이 정말 소중해요. 저도 평상시 때보다 물을 제가 물 먹는 양을 보면 엄청나요. 아마 어, 보통 겨울보다 열 배는 더 먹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도 얼마나 이래 이 더위에 물이나 먹는 게 없으면 정말 비참하고 삶이 죽다 못해 아이들이 어, 하루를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거 생각하면 어, 제 몸이지만 건강해서 이 아이들을 지켜주고 챙겨줘야 되겠다는 그런 게 어, 항상 제가 너무 짠해요. 오늘도 여기서 영상을 종료하고요. 제가 아, 여기 지금 어, 또 할 일이 많거든요. 이, 이거는 일부밖에 안 되고 제가 영상 종료하고 하는 일이 엄청 많아요. 여기 보면 치우고 아이들 곳곳에 물을 어, 그릇을 다시 이래 깨끗이 어, 씻어서 또 물을 다 이렇게 어, 하루하루 매일 채워놔야 돼요. 음, 왜냐하면 저 나쁜 먼지나 나쁜 어, 공기 속에 있는 어, 이곳은 어, 그러기 때문에 하루 물을 어, 그냥 방치할 수는 없거든요. 매일매일 물을 제가 그래 갈아줘요. 아롱아, 여기 아롱이 먹으라고 저기도 저 작은데 물을 저 밑에 놀면서 먹으라고 두지만은 여기도 보면 아롱이, 용감이, 다롱이 때문에 이곳은 항상 물과 어, 사료를 항상 이렇게 신경을 써서 두거든요. 어제 물이거든요. 깨끗하죠. 그래도 오늘 또 물을 제가 이제 다시 갈아줍니다. 어쨌건 아무리 깨끗해도 물을 다시 갈아줘요. 그리고 행여나 행, 행복이가 어, 올까 싶어서 이 오갖고 상처가 있는 애라서 저기 전에는 저기 겨울집에 행복이가 어, 있었거든요. 겨울에도 저기가 더 눈에 안 띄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오지를 않네요. 행복이 소식이 궁금해서 하시는 분들도 많는데 아, 제가 마음이 더 아파요. 행여나 올까 싶어서 겨울집도 여기 항상 깨끗이 오면 상처 있는 애들은 저런데 어, 이거를 하면 하면서 또 약을 먹고 하면 나은데 아이가 나타나지를 않아요. 그때 엄청나게 어, 물려서 혼이 난 것 같아요. 행복이가 오면 여기 오면 여기서 지내면 되거든요. 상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겨울집도 있고 저기 사료도 투입할 수 있는, 예, 고, 저 보면 사료도 저렇게 겨울집 옆에 어, 사료를 투입할 수 있는 사료 어, 그릇이 있잖아요. 저, 어, 전에 겨울에도 저기다가 사료를 투입해 놓으니까 몰래 먹고 저기서 지내고 약도 이래 몰래 이래 먹고 이래 해서 간간히 그 큰 상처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안타까워요. 물도 있고 여기 그래도 어, 열악하지만은 여기서 조금 어, 아이가 또 상처를 회복했으면 싶은데 특히 걱정이 되는 게 여름이라서 더 걱정이 돼요. 그때는 겨울이라 상처가 진물이 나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폭염과 찜통 더위 속에서 어디서 어떻게 아이가 지내는지 아, 알 길이 없어요. 여기 야생에 있는 애들은 나타나지 않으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음. 오늘 그래도 다들 이렇게 공휴일이거든요. 다들 아유 우리 그나마 치즈가 아롱이를 쫓아내지 않고 음, 하는 게 다행이다 싶어요. 아유 아유 좋았어. 행복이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요. 정말. 오늘 다들 광복절 공휴일 어, 가족들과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예, 어, 폭염에 건강도 다들 잘 챙기시고요.